저희가 체조대학에서 배웠던 연꽃 사랑 있잖아요. 그 노래 동작을 좀 더 확실하게 다 같이 맞추기 위해서 제가 동영상을 올릴 건데요. 금요일날 참석하지 보충을 저희 하잖아요. 모여서 함께 연습을 못 하셨더라도 댁에서 이 춤 동작, 댄스 동작을 하시면 확실하게 포인트만 잡으시면 좀 더 동작하기 더 쉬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올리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지금 어제 그저께 봉사를 가서도 그 연꽃 사랑을 했어요. 그 연꽃 사랑이랑 꽃나비 사랑 그리고 추가열의 행복해요를 했는데, 제가 행복해요는 꽃나비 사랑 어제 올렸으니까 오늘은 연꽃 사랑이랑 행복해요를 제가 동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연꽃 사랑은 처음 동작할 때요, 이렇게 털고 시작하는데 처음에 라일라이 할 때 이때요. 이 머리 선상에서 한 손을 맞추고요. 맞추고 한쪽은 어깨 선상에서 이렇게 팔이 기역자로 꺾이게 거울을 보고 하시면 더 쉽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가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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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박수 칠 때 이 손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하시면 양쪽이 기역이 되잖아요. 니은자. 그리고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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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짝짝. 그 다음에 반대로 가. 이건 이 높이에서 8번 하시고요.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이건 이 손목이 굳잖아요. 잘 안 되잖아요. 이건 저는 스팀타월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하는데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할게요. 이렇게 동작 하면서 이렇게 가면서 가는 풀면서 밖으로 가면서 허리까지 같이 가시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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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그 다음에 오른쪽 가면서 다시 허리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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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하면 더 율동 더 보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할 때도 여기 어깨 높이에서 살짝 이렇게 한 다음 여기 선 상태에서 살짝 45도로 틀어서요. 이렇게 하고 박수 칠 때는 좀 더 높이 이렇게 하면 동작이 더 이렇게 했다가 다시 45도로 다시 틀어서 이렇게 한쪽 다리를 살짝 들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거기서 다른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그 동작만 하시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버릴 때 버리고 가져오잖아요. 그럼 버릴 때 뒤쪽 다리를 지금 뒤쪽 다리를 뻗으면서 버리고 가져와서 가슴으로 가져오고, 또 반대로 45도로 버리면서 가슴으로 가져오고, 이렇게 하면 훨씬 높이 올라가는 거, 이렇게 뻗으면 보내는 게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분홍 꽃잎은 당신 거랍니다. 그대에게 뿌리 내린 연꽃사랑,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후 하는 것보다 팔을 딱 모아서 후 이렇게 보내니까 더 동작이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대에게 뿌리 내린 연꽃사랑 후 이렇게 뒤꿈치를 올리면서 높이 보내는, 멀리 후 이렇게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요것만 보고 다른 거는 그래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백년이 흘러도 천년이 흘러도 마르지 않는 꽃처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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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랑의 빗물로 행복의 눈물로 나를 나를 적셔주세요.
좋아 좋아.
우리 없어진 꽃처럼 당신의 사랑 없이 말라 죽는 꽃, 나는 당신의 사랑으로 피어나는 행복한 연꽃 연꽃이에요. 영원한 꽃잎은 당신 그대에게 뿌리 내린 연꽃 사랑.
후.
백년이 흘러도 천년이 흘러도 마르지 않는 꽃처럼
좋아, 좋아.
사랑의 빗물로 행복의 눈물로 나를 나를 적셔주세요. 물이 없으면 지는 꽃처럼 당신의 사랑 없이 말라 죽는 꽃, 나는 당신의 사랑으로 피어나네. 행복한 연꽃 연꽃이에요. 연노란 꽃잎을 당신 거랍니다. 그대에게 뿌리 내린 연꽃 사랑.
후.
그대에게 뿌리 내린 연꽃 사랑.
후.
라라라 라라라.
아.